어떻게 보십니까? 미국 내 상황은?
일단 제가 이 지난주 일주일간 미국 내 싱크탱크를 방문했습니다.
예.
출장을 가서 좀 예, 미국 상황에 대해서 좀 봤는데 일단 미국은 이미 그 대선, 재선 국면, 선거 국면으로 들어섰습니다. 그래서 민주당 내에서 후보가 열 명이 이미 열 명 이상이 후보로 나오겠다, 경선에 출마하겠다, 민주당 내 경선이죠.
음. 예.
라고 하면서 그 연예인도, 그 유명한 연예인도 나오겠다라고 할 정도로 해서 근데 이, 이 아직 그 민주당 내부 경선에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전에 반 트럼프 진영을 구축해서 이번 그 청문회 때 큰 걸 보여주겠다라는 준비를 이미 한 거를 그때 좀 저, 들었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, 그래서 이 대외 영향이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라고 이미 미국 그 내에 있는 그 싱크탱크 전문가들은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 음. 네.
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사실 지금은 이 그 미국인들이 이 싱크탱크에서 얘기했듯이 좀 이 재선을 바라봤을 때 자신에게 그 셈법을 좀 계산을 했던 걸로 보여집니다. 트럼프가.
북미 정상회담을 놓고 플러스 마이너스 셈법을.
네네. 네네. 여기에서 거기서 협상을 했을 때 그 리스크들 있잖아요. 만약에 이제 막 이 일 차처럼 이렇게 이 선언적으로 계속 이렇게 뭐 그 서로가 합의된 걸로 했을 때 오히려 역공을 실리가 없이 계속 그 북한이 원하는 걸 다 주고 있다라는 그 민주당과 그 미국 내 언론들의 그 엄청난 공격이거든요.
예. 음. 음. 음.
또 미국 지금 이 그 청문회에서 일 차 북미 정상회담에 대한 그 공격이 있을 거라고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무슨 성과가 있었느냐.
음. 음.
그거에 대한 이제 그런 불안감이 이미 있다라는 걸 제가 이제 듣고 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그런 좀 요인이 하나 있을 거라고 좀 보여지고 또 다른 일본 요인이 좀 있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번 네, 이번 기자회견 오늘 이 기자회견에서 보면 일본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.
일본 요인이요? 네.
뭐 이 아베 총리는 또 일본의 무역 협정에서 좋은 게 얻어질 거다라는 의외로 일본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이미 일본 요인 같은 경우 이제 일본은 원래 그 미국 의회 외교로 유명하잖아요.
음. 네.
그 로비, 미국에 대한 로비가 일본은 대단한데 이미 이번 회담 전에도 일본이 이제 아베가 직접 나서서 예, 우리는 대북 제재를 해제할 용의가 없고 뭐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을 압박을 했죠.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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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트럼프를 압박을 했죠. 그래서 이제 미국이 마지막에 트럼프가 오늘 기자회견에서 뭐 일본과의 그 무역 협정에서 미국의 긍정적인 국익을 추구하겠다 라면서 마치 일본에게 선물을 준 것이냐 지금 이야기를 했던 측면에서 일본의 외교 이런 것들이 상당히 크게 영향을 또 한 요인으로 또 미쳤던 걸로 보여집니다.
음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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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런 분석은 지금 거의 처음이고 처음 듣는 이야기인 것 같아서.
네.